자, 6000리터의 물이 들어있는 어떤 물탱크에서 어쩌고 저쩌고 이러고 있습니다. 자, 어차피 읽어봐도 뭔 말인지 몰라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는 거죠. 중요한 거는 t가 15일 때 남아있는 물의 부피의 순간 변화율을 구하여라 라는 거고요. 결국은 미분해라. 부피의 순간 변화율. 근데 부피가 뭐냐? FT. 얘가 FT야. 이거의 순간 변화율. 그러니까 이거 미분하라는 거죠. 그리고 언제? T가 15일 때. 그러니까 미분해서 15 집어넣어라 인 겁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은 아마 문제를 다 읽지 않았지 않을까. 그냥 보자마자 어이씨 모르겠네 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냥 거의 오늘 태어나서 처음 보는 공식이에요, 그쵸? 근데 어쨌든 얘가 무슨 공식이냐? 물의 부피 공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피를 순간 변화율 미분하라는 거죠. 그리고 t에다가 15 집어넣어라. 즉 f'15를 구하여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 미분하시면 되죠. 미분해서 15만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야. 요거 미분하시려면은 제곱이니까 일단 제곱하시면은 1 마이너스 30분의 2t 플러스 900분의 t제곱 이렇게 되겠고요. 요거를 이제 미분하면은 뭐 6000은 내비두고 1은 0 되겠죠. 미분하면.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30분의 2, 그러니까 15분의 1이고요. 그 다음 요거 미분하면은 900분의 2t, 그러니까 450분의 1t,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f't다라는 거죠. 이제 여기다가 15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15분의 1 플러스 15 넣어주시면은 450분의 15, 약분하시게 되면 30분의 1이 됩니다. 그럼 통분하면 30분의 2가 되죠. 계산하면 마이너스 30분의 1이 되겠고요. 이제 6000이랑 곱해 주시면은 200인가? 그래서 마이너스 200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